안녕하세요, 강철비입니다. 자, 오늘은 4월 15일 총선 투표 독려 이벤트 안내, 카페 공지사항에 등록된 글인데 4월 1일 8시 24분에 등록된 글이고요. 자, 내용 한번 같이 볼게요. 4월 15일 21대 국회의원 선거 총선 투표를 독려하기 위해서 투표 확인증 이벤트를 준비하였습니다. 아래 이벤트 참가 양식을 복사 후 아래에 나와 있는 메일로 양식과 투표 확인증을 찍은 사진 파일을 첨부하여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양식은 거상 홈페이지 로그인 아이디, 그리고 사전 투표 기간 4월 10일에서 4월 11일 또는 본 투표 기간 4월 15일에 투표를 완료 후 투표 확인증을 받으신 후 투표 확인증 내 공백에 거상 홈페이지 아이디를 펜으로 적어주신 후 사진을 찍은 뒤 사진을 위 양식을 모두 작성하신 후 사진 첨부하여 참가 신청하기. 자, 보내주실 주소는 여기 있는 이 메일로 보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접수일은 4월 10일에서 4월 15일까지 이외의 날짜에 접수된 메일은 삭제 처리. 4월 10일에서 15일까지만 접수를 받는다고 합니다. 주의사항. 투표 확인증만 가능합니다. 투표소 인증샷 안됩니다. 2. 투표 확인증 공백 부분에 거상 홈페이지 아이디를 펜으로 꼭 작성한 후 사진을 찍어서 메일에 첨부하셔야 합니다. 3. 투표 용지는 절대 찍으시면 안됩니다. 투표 확인증 공백 부분에 적어야 된다고 합니다. 4. 투표인은 1인 1회이기 때문에 거상인 가입된 명의당 1회만 지급됩니다. 5. 메일에 글 양식이나 투표 확인증 중 한 개라도 없으면 실격 처리됩니다. 6. 투표 확인증에 기재되어 있는 성명, 생년월일은 모자이크 처리해도 됩니다. 자, 그리고 상품은 호선의 인형, 그러니까 짭호선이라고 하죠. 짭호선 7일 거래불가 한 개를 이 아이디에 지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예상 지급 시기는 5월 초 중순, 그러니까 오늘이 4월 1일, 4월 1일이니까 약 한 달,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까지 지급이 기다리신다고 하네요. 정적인 투표 독려 에세이. 내가 일하는 곳의 사장을 내가 뽑을 수는 없다. 가까운 나의 상사도 내가 뽑을 수는 없다. 그들이 나를 뽑고 그들 역시 선택받는다. 그들의 선택을 그 위의 선택을 따라야 한다. 설령 부당하거나 마음에 들지 않아도 웬만하면 참아야 한다. 그것이 버티기 힘들면 떠나야 한다. 허나 떠날 수 없으면 버텨야 한다. 위험을 감수하고 부딪혀보는 방법도 있다. 자세를 낮추고 눈치를 볼 수도 있다. 그렇게 나의 선택이 반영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대응하고 적응하며 살아간다. 그런데 내가 뽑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 내가 사는 곳의 지도자는 내가 뽑을 수 있다. 놀랍지 않은가? 가까운 위도 아니고 그 위에 그리고 더 위에 한나라 최고의 권력자를 뽑는 선택권이 내게 주어져 있다. 한 사람에 하나씩. 세상은 그렇기에 이래야 한다는 어르신의 의견과 세상은 그렇지만 이래야 한다는 젊은이의 의견이 각각 동등한 한 개의 표가 된다.
사람을 쓰는 사람과 쓰여지는 사람의 바람이 각각 동등한 한 개의 표가 된다. 이 표가 있기에 평소에 볼 수 없던 그들이 직접 와서는 고개를 숙이고 악수를 하며 부탁한다. 위로부터 아래가 존중받는 흔치 않은 광경, 이 한 표가 있기 때문이다. 이 한 표를 갖기 위해 과거 사람들은 요구했고 싸웠고 때론 목숨을 걸었다. 그렇게 얻은 이 선택의 권리가 내게 주어져 있다. 당연한 것이 아니었다. 여전히 어떤 나라에는 존재하지 않는 이 특별한 권리 꼭 행사하시기를. 자, 이벤트에 참가하시는 모든 분들은 다 정상적으로 참가하시면은 모든 아이템을 이 호선, 짭호선 인형을 727을 지급을 해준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철비였습니다.